예. 떴어요?
앉아, 나야 앉아. 응, 인형만 들고 가.
네. 이거는요.
장서.
잠시 오이 짠하자.
응.
짠.
음.
할머니는 어디 갔어?
누구?
나.
할머니?
나.
어, 왔다.
다 왔다. 어?
얼른 양양.
누구예요?
내가 전화 받았다.
나이가 전화할 거야? 여보세요?
누구세요?
누구세요?
뭐 어떻게 되는 건데?
전화했습니까?
엄마는 모르니까. 야, 양양 밥 먹고 해.
나의 밥 맛있어요?
네.
밥 또 먹을까요?
어떻게 어떻게 되는 건데?
응? 너무 큰 거야.
오백 미터 앞 갑천대교 시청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나 이제 뽀요를 안 볼 거야.
저, 저 올라가봐, 나이. 올라, 아. 오.
내가 전화를 했어.
야, 시간 많다. 천천히 해. 괜찮아, 하면 돼, 하면 돼. 우와. 여기, 요거, 요거, 요걸로, 요걸로, 요걸로.
됐다. 끝. 나이도 안녕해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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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어디까지?
갑시다. 어?
이거 바꾸면 사면은
어.
이게 그나마 괜찮은 거 아니야?
안녕.
안녕.
안녕. 너 누구야? 말해주지 마. 내가 제일 마.
다소 불편하시더라도
정동. 감사합니다. 그게 정동이다.
어, 맛있네.
어, 아, 그래서 나는 확실히.
기다려주지 않는다고.